네, 삼 학년 어린 여러분 안녕. Lesson two, Oh, it's a ball. 셋째 시간입니다. Learning point, 알파벳 B와 P의 소리 알아보기, 낱말 bag, ball, hat,
Ball, hat, pen.
pen 읽고 쓰기입니다.
A B C in words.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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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 B, B, ball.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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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 P, P, piano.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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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잘 듣고 낱말이 B로 시작하면 손뼉을 한번 치고 P로 시작하면 손뼉을 두 번 치세요.
Pen, bag, piano, ball.
Read and talk.
Pen, hat, bag, ball.
What's that?
It's a hat.
What's that?
It's a bag.
What's that?
It's a pen.
What's that?
It's a ball.
옛날과 오늘날의 물건을 비교해봐요. 옛날과 오늘날의 생활 모습은 큰 차이가 있어. 따라서 우리들 생활에서 사용되는 물건들도 많이 변했단다.
What's this? It's a hat.
조선시대 양반들이 쓰던 모자, 갓이야. 오늘날에는 보온용이나 햇빛을 가릴 목적으로 혹은 멋내기용으로 누구나 모자를 즐겨 쓰지만 옛날에는 신분에 따라 쓸 수 있는 모자가 정해져 있었어.
What's this? It's a bag.
옛날 사람들이 메고 다니던 가방이야. 오늘날의 가방은 모양도 크기도 디자인도 가지각색이지? 옛날에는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짚으로 가는 새끼를 엮어 만든 주머니에 끈을 달아 메고 다녔어. 보자기도 가방 대용으로 두루 이용했다고 해.
What's this? It's a pen.
오늘날에는 다양한 색과 굵기의 펜이나 연필 등을 이용해 종이에 글씨를 쓰지만 옛날에는 펜 대신 붓을 사용했어. 또 오늘날의 다양한 공과는 달리 옛날엔 짚으로 만든 공을 차고 놀았다고 해. 이 밖에도 모양과 사용 방법이 많이 달라진 옛날과 오늘날의 물건으로 또 무엇이 있는지 생각해보자.
Read and do.
알파벳을 읽으며 길을 따라가 낱말을 읽어봅시다.
B A L L ball. H A T hat. B A G bag. P E N pen.
Listen, connect, and write.
잘 듣고 사물함의 물건에 해당하는 낱말을 찾아 연결하고 따라 써보세요.
It's a bag. It's a hat. It's a ball. It's a pen.
전체 정답 네, 입니다.
H A T B A G P E N B A L L.
네, 여러분 스스로 스스로 한번 이렇게 써보시기 바랍니다.
Ball. Play together three.
그림 사전 완성하기. 일. 네 명이 한 모둠을 만든 후 두 명이 한 팀이 됩니다. 이. 모둠별로 선생님이 나누어준 낱말 카드 네 장을 주머니에 넣습니다. 삼. 가위바위보를 하여 진 팀이 주머니에서 카드를 꺼내 보여주며 이긴 팀에게 무엇인지 묻습니다.
What's this?
What's this?
사. 이긴 팀은 무슨 물건인지 답하고
It's a ball.
It's a ball.
교과서의 그림 사전에서 해당 물건을 찾아 낱말을 따라 씁니다.
오. 물건이 무엇인지 답하지 못하면 그림 사전에 낱말을 쓸 수 없습니다. 육. 사용했던 카드는 다시 주머니에 넣은 후 돌아가며 묻고 답하기를 하여 그림 사전을 먼저 완성한 팀이 칭찬 도장을 받습니다.
Point check.
네, 그림에 알맞은 낱말을 골라 써보세요.
Bag, hat, pen, ball. Homework. Point check.
네, 네, 이상으로 어, 설명 마치겠습니다. 안녕.